제3장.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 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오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본인의 사도성을 다시 언급하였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교회를 방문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러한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성도들이 신뢰하는 아무개 사도 아시죠? 그분이 저를 이 교회로 보내셨어요. 이러한 거짓말을 하고 교회가 받아들이면 그 선지자가 비성경적인 교리를 가르치고 교회를 통해 후원받는 것이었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을 방지하기 위해 추천서가 필수였습니다. 교회마다 검증된 리더들의 추천서를 확인하고 나서 그 사역자를 믿고 신뢰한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 성도들에게 물었던 것입니다. 나도 추천서가 필요하느냐? 3절에서 바울이 스스로 그 질문에 답을 하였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셔서 복음이 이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 안에 들어갔습니다. 비록 교회 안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의 사역을 통해 이미 그 성도들의 마음을, 삶을 변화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이 바울을 사도로 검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많습니다. 비복음, 비성경적인 교리를 가르치는 이단 단체들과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귀에는 무언가 신선하게 들릴 수 있으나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단에 속해 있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성결 교단에 속해 있고 더 나아가 미국에 있으니 미주 성결교회에 속한 교회입니다. 성결교단은 복음적인 교단이고 검증된 교단입니다. 혹시 어떤 집회에 초청받거나 어떤 의심스러운 영상을 보게 되시면 항상 그 사역자가 속한 단체나 교단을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증명하는 편지라고 말하면서 그 편지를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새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새 언약 안에 들어오게 하셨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새 언약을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옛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지키고 행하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백성이 지키지 못하였고 언약을 깨뜨렸던 것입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말씀을 완전히 지키고 행하셨고 그 옛 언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힘으로 노력하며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이제는 부담스럽고 버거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싶고 지키는 것이 즐거운 일이 됐습니다. 저희 교회 아이들을 보면 주일에 그 교회 밥을 안 먹으려고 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저는 이거 안 먹습니다. 아, 저 이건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교회 오면 예배 끝나고 그냥 놀았습니다. 국밥의 소중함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조금 자취하고 제 스스로 밥을 해결해야 했을 때부터 제가 달라졌습니다. 뭐든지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가 넘쳤습니다. 음식의 소중함을 배웠고 감사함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음식을 먹었습니다. 미각이 바뀌었습니다. 입맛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제는 우리의 영적 미각이, 영적 입맛이 바뀐 것입니다. 예전에 지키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킬 수 있게 되고 지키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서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신뢰하며 살아가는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이러한 변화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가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버겁게 느껴지게 되신다면 이 진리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는 성령의 사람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이미 생겼고 순종할 능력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절대로 혼자서 지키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옛 언약으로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성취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합니다. 바울이 특별히 어떤 자유를 말하는 걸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과 대면하였습니다. 수건을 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매일 경험하며 하나님과 이러한 친밀한 시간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소그룹 나눔을 하죠. 하나님이 멀리 느껴져. 그리고 다른 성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맞아, 맞아. 요즘 나도 그래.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멀게 느껴진다는 것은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큰 문제로 여기지 않고 너무 당연하듯이 서로에게 나누는 내용입니다. 저희 교회는 아닙니다. 참고로. 우리 힘으로 하려니 버겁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 수건을 다시 우리 마음을 덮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매일 매순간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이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 은혜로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우리는 더 이상 영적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늘 아버지와 더욱 친밀하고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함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온 성도님들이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